문도로 이길게요. 갑시다. 내 상대는 사이온. 일로 와. 야짜! 한놈 밟으면 안 되지! 하! 빗나갔대!
안녕하세요.
아,
안녕하세요.
아니 개열받네. 친구 불러놓은 걸.
안녕하세요.
아, 샤코 좀 꺼. 진짜 너 때문에요. 이렇게 다 파면 재밌나? 난 친구 한 번도 안 불러주는데.
얘 이거 뭐해?
아니 진짜 왜 이렇게 우리 정말 뭐해? 아 진짜 얘 무슨 진짜 겁나 쫄보라서 싸우지도 않아. 아, 친구 불러야만 싸운다니까? 아 개노잼이야. 아 진짜 하남자야 이거. 쌍남자처럼 해 나처럼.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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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하다. 정정당당히 싸우자. 우,
아 진짜 근데 앞으로 안 나오는 거 봐. 진짜 재미없게 해. 너는 떡더비 좀 봐야겠다. 떡더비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좀 봐야겠어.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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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안녕 세나야. 세나 하자 세나. 세나!
세나 하자, 세나, 세나 하자, 세나, 세나 하자, 세나 하자, 세나 하자, 세나 하자, 세나 하자, 네, 세나 하자, 세나 하자, 세나 하자. 으, 이렐리아, 이렐리아야, 안녕.
싸운다! 나도 간다! 야! 문도 간다! 얘 죽여!
세나야.
너 집에 짱 박혀 있어야지 뭐해? 어딜 도망가? 이 자식아! 이 자식! 어, 어, 어. 아니 한타도 한 번 안 해보고. 아니 한타는 해야지.
여보세요, 나요 거기 잘 지내니? 여보세요, 왜 말하니? 울고 있니? 내가 오랜만이라서 사랑하는 사람이라서.